대구시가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클라우드 방식으로 전자문서 시스템 전환 구축을 완료하고 오는 오월 십육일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온-나라 문서 시스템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거의 모든 국내의 공공기관들이 표준 전자문서 시스템으로 채택해 사용하고 있는 국내 대표적 문서 생산 유통 시스템입니다. 국내 대표적 문서 생산 유통 시스템입니다. 이천구 년 최초 도입 후 십삼 년이 경과한 대구시의 온-나라 문서 일 점 영은 시스템 노후로 장애 발생은 물론 정보보안 측면에서도 많은 문제점이 지적되어 왔습니다. 대구시는 온-나라 문서 이 점 영 전환 구축의 대표적 효과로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. 첫째, 오, 첫째, 오는 유월 기술 지원 종료 예정인 엠에스사의 인터넷 익스플로러 사용 제한 문서가 해결돼 모든 브라우저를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둘째, 문서에 첨부할 수 있는 파일의 용량이 십 메가바이트에서 백 메가바이트로 획기적으로 늘어났으며 최대 오백 메가바이트까지 확장할 방침입니다. 셋째, 특별한 문서 작성용 소프트웨어 없이도 표준 공문서를 작성하고 유통할 수 있게 됩니다. 지금까지는 문서 작성 시 한글 프로그램을 필수적으로 사용해야만 했습니다. 대구시는 디클라우드라는 브랜드로 알려진 선도적 행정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을 이번 시스템 전환에도 적용했습니다. 시는 전국 최초로 대구시 전자문서 시스템을 클라우드 기반으로 전환하고 내년부터 전환 예정인 여덟 개 기초지자체의 전자문서 시스템도 디클라우드 내로 편입시켜 행정기관 내 클라우드 컴퓨팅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예정입니다. 권영진 대구시장은 이번 노후 전자문서 시스템 전환 구축을 통해 사용자 편의성이 좋아지고 표준 방식의 공문서 유통으로 대시민 행정서비스 질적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며 특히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클라우드 기반으로 문서 유통을 시작함으로써 정부의 클라우드 우선 정책에 선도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 일일사 티비 아나운서 소리나였습니다.